스타킹 스타 킹 스타킹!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야하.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대한민국 국가대표 영원한 소녀시대! 오늘 분위기 일단 박준규 씨 어떻습니까?
아유. 아우, 뭐 미치겠는데요?
개인적으로 어떤 분을 가장 이렇게 뵙고 싶었어요?
나 이분 너무 뵙고 싶었다.
아, 다 보고 싶죠. 근데 우리 유리 양을 내가 너무 좋아해서.
우리 유리 양이요?
우리 유리요.
우리 유리 양?
네, 그래서 빨간색으로 같이 옷도 맞춰 입었고요. 네, 아주.
저기 박준규 씨, 파트너 혜미 씨 좀 챙겨주세요.
네. 아니, 혜미는 이제 혜미고요.
또 오래간만에 이제 스타킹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예. 요즘 이 활동하고 있는 I Got a Boy 이 곡이 미국 빌보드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연출이 저희들 기사로 보고 있는데 어떤 컨셉인지 슬기 씨가 좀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일단 빌보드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았는데 굉장히
예. 저 어디에서 인정을 받았다고요?
<laughs> 아, 빌보드?
예. 발음이 예, 대단하세요.
템포가 또 좀 체인지 되면서 이렇게 좀 한곡에 되게 여러 가지 듣는 것 같은.
아, 어.
아니, 예.
우리가 그 뭐 말로만 컨셉을 들으면 절대 이해를 못하고 우리 또 댄싱 머신이 있습니다.
아하.
최고의 댄서 우리 효연 씨가 간단하게 그 스타일 뭔지 살짝 좀 보여주세요.
네, 제가 음악 큐.
예. Let's go, let's go. 오호, 오, 오호, 오스템. 아,
자, 저희 스타킹 소녀시대의 기운을 받아서 지금부터 바로 힘차게 출발합니다!
예.
이번에는 말이죠. 11년 여섯 수꽃 호랑이!
어야, 아우야, 어, 파이팅 넘친다.
보다 거치고 파워풀한 무대입니다. 피아노를 치는 남자와 바이올린을 켜는 남자, 불꽃 튀는 연주 배틀! 큰 박수 말씀 바랍니다!
예.
아주 부드럽게 아주 감성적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신지호 씨.
오페라의 유령 아닌가요?
우와! 열정적인 피아노 연주를 보고 계십니다. 신지호. 우와! 우와! 신지호! 와! 우와, 이 에너지 자체가. 오!
신지호에게 도전장을 내민 오늘의 주인공.
네.